그날 밤 스튜디오에는 이상한 침묵이 흘렀다. 화려한 조명도 익숙한 오디션의 긴장감도 아니었다. 누군가 노래를 시작하기도 전에 이미 분위기가 바뀌어 있었고 카메라는 예정에 없던 머뭇거림 끝에 한 사람의 얼굴에서 쉽게 떠나지 못했다. 방송이 끝난 뒤 제작진 사이에서 가장 많이 오간 말은 실수였다는 고백이었다. 그러나 시청자들은 그 실수를 운명처럼 받아들였다. 전국 시청률 십오 점 팔 퍼센트, 숫자만 놓고 보면 성공적인 첫 방송이었다. 수많은 참가자와 치밀하게 설계된 서사, 그리고 익숙한 감동 코드까지 모든 것이 준비된 무대였다. 하지만 그날 밤 사람들의 기억 속에 남은 것은 프로그램의 완성도가 아니라 단 한 사람의 첫 등장 순간이었다. 대학부 참가자 길려원, 이름조차 생소했던 그 순간부터 화면은 더 이상 평범한 오디션의 흐름을 따르지 않았다. 그녀는 특별한 의상을 입지 않았다. 과장된 표정도 없었다. 하지만 수십 명이 동시에 무대에 들어서는 찰나 카메라는 자연스럽게 한 지점으로 모였다. 설명하기 어려운 끌림이었다. 누군가는 아이돌 센터 같다고 말했고 누군가는 화면이 그녀 쪽으로 쏠렸다고 표현했다. 그것은 외모의 문제가 아니라 존재감의 문제였다. 마치 이미 오래전부터 이 자리에 설 준비가 되어 있던 사람처럼 그녀는 조명 아래에서 흔들리지 않았다. 그 장면을 지켜보던 마스터들의 반응은 빠르고 솔직했다. 비주얼이 압도한다는 말, 얼굴에서 빛이 난다는 평가. 그러나 그 말들 속에는 미묘한 망설임이 섞여 있었다. 너무 앞서가는 기대일지도 모른다는 조심스러움이었다. 오디션 프로그램에서 첫인상은 늘 위험하다. 눈길을 끌었지만 노래로 증명하지 못한 수많은 참가자들이 있었기 때문이다. 그리고 이어진 자기소개에서 분위기는 다시 한번 바뀌었다. 길려원은 자신을 간호학과 재학생이라고 말했다. 음악 전공도 연습생 경력도 아닌 전혀 예상하지 못한 정체성. 그 순간 스튜디오는 잠시 숨을 고르는 듯 조용해졌다. 화려한 무대와 병원의 복도가 한 사람 안에서 겹쳐지는 순간이었다. 왜 이 자리에 서게 되었는지에 대한 질문이 자연스럽게 따라붙었다. 그 답은 뜻밖의 고백으로 이어졌다. 트로트에 빠지게 된 계기가 바로 이 자리에 있는 한 사람 때문이라는 말. 박지현이라는 이름이 나오자 웃음과 놀라움이 동시에 터져 나왔다. 계산된 멘트도 과장된 연출도 아니었다. 수줍지만 또렷한 목소리로 전해진 그 한마디는 이 무대를 단순한 경쟁의 장에서 누군가의 이야기로 바꾸어 놓았다. 그때까지만 해도 많은 이들은 아직 알지 못했다. 이 무대가 단지 한 참가자의 첫 방송이 아니라 트로트라는 장르가 다음 세대로 건너가는 문턱이 될 것이라는 사실을, 그리고 길려원이라는 이름이 그 문 앞에 서 있는 이유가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는 것을. 이제 이야기는 그녀가 이 자리에 오기까지의 시간으로 천천히 거슬러 올라간다. 그 시간 속에는 노래보다 먼저 울렸던 삶의 소리들이 있었다. 길려원의 이야기는 무대보다 훨씬 이전에서 시작된다. 아직 카메라가 그녀를 비추기 전 트로트는 그녀의 선택이 아니라 생활이었다. 어린 시절 그녀가 자란 동네에는 늘 노래가 흘렀다. 아침이면 라디오에서 흘러나오던 트로트 선율이 하루의 시작을 알렸고 장날이 서는 날이면 시장 골목마다 익숙한 멜로디가 겹겹이 쌓였다. 그 중심에는 언제나 할머니가 있었다. 할머니는 특별히 노래를 잘하는 사람도 음악을 전공한 사람도 아니었지만 삶의 리듬을 트로트로 살아온 사람이었다. 밥을 하면서 흥얼거리고 빨래를 널면서 따라 부르던 그 노래들은 길려원의 기억 속에서 음악이라기보다 온기와 같은 것이었다. 그 시절 길려원에게 노래는 누군가에게 보여주기 위한 재능이 아니었다. 마을 잔치에서 마이크를 잡을 때도 가족 앞에서 노래를 부를 때도 목적은 단 하나였다. 함께 웃고 함께 시간을 보내는 것. 그래서 그녀는 자신이 노래를 잘한다는 사실조차 또렷하게 인식하지 못한 채 자랐다. 다만 노래를 부를 때 할머니의 표정이 조금 더 편안해진다는 사실만은 어렴풋이 기억했다. 시간은 흘렀고 일상은 변했다. 할머니의 건강이 눈에 띄게 나빠지기 시작한 것은 길려원이 본격적으로 진로를 고민하던 시기였다. 병원이라는 공간은 그녀에게 낯설고 무거운 세계였다. 하얀 복도와 낮은 목소리들, 그리고 규칙적으로 울리는 기계음 속에서 할머니는 점점 작아졌다. 그 곁에서 길려원이 할 수 있었던 것은 많지 않았다. 다만 손을 잡고 조용히 노래를 부르는 일. 그 노래는 무대 위의 노래와는 달랐다. 박수도 환호도 없었다. 대신 숨소리와 눈빛이 오갔다. 그 순간들 속에서 길려원은 처음으로 노래가 사람을 붙잡아 둘 수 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된다. 그러나 현실은 냉정했다. 가수라는 꿈은 막연했고 병실에서의 시간은 구체적이었다. 결국 그녀는 간호학과 진학을 선택했다. 누군가를 돌보는 일이 자신의 삶이 될 수 있다는 생각은 할머니와의 시간을 통해 자연스럽게 자리 잡았다. 이 선택은 포기가 아니라 유에 가까웠다. 노래를 완전히 내려놓지는 않았지만 무대에서 멀어지는 선택이기도 했다. 실습과 과제에 쫓기는 일상 속에서 노래는 다시 개인적인 영역으로 돌아갔다. 혼자 있는 시간에만 조용히 불리는 노래였다. 간호학과 생활은 결코 쉽지 않았다. 낮에는 병원에서 환자를 돌보고 밤에는 교과서를 펼쳤다. 몸이 먼저 반응하는 날도 많았다. 그러나 이상하게도 지치면 지칠수록 노래는 더 선명해졌다. 요양병원 봉사활동에서 환자들 앞에 서게 되었을 때 길려원은 무대와 병실이 생각보다 멀지 않다는 사실을 느꼈다. 그녀가 노래를 시작하면 사람들의 어깨가 조금씩 풀어졌다. 어떤 이는 눈을 감고 어떤 이는 박자를 맞춰왔다. 그때부터 간호사 가수라는 별명이 따라붙었다. 그 별명은 그녀에게 부담이 아니라 방향처럼 느껴졌다. 그러던 중 텔레비전에서 오디션 프로그램을 보게 되었다. 박지현이 무대 위에 서 있는 장면이었다. 화려함보다는 진심이 먼저 전해지는 노래였다. 길려원은 그 순간을 정확히 기억하고 있다. 트로트가 여전히 누군가의 삶을 담아낼 수 있다는 확신이 들었던 순간. 그날 이후 그녀는 노래를 다시 다른 시선으로 보기 시작했다. 누군가를 따라가고 싶다는 마음보다는 저 자리에 서면 무엇을 말할 수 있을지를 고민하게 되었다. 지원서를 쓰는 일은 오래 걸리지 않았다. 그러나 보내는 버튼을 누르기까지는 많은 시간이 필요했다. 학생으로서의 책임과 무대에 서고 싶은 마음 사이에서 갈등이 이어졌다. 결국 결정을 내리게 한 것은 할머니였다. 병실에서 힘겹게 눈을 뜨고 노래를 들려달라고 말하던 그 목소리. 길려원은 그 순간을 떠올리며 지원서를 제출했다. 첫 촬영 날 아침 그녀는 평소보다 일찍 눈을 떴다. 화장을 하면서도 손이 떨렸다. 가방 안에는 연습복과 간호학과 교재가 함께 들어있었다. 혹시 모를 불안감 때문이었다. 스튜디오에 도착했을 때 수많은 참가자들이 이미 대기 중이었다. 모두 각자의 이야기를 안고 있었다. 길려원은 그들 속에서 조용히 숨을 골랐다. 무대에 오르기 직전까지도 그녀는 자신이 주목받을 것이라고 생각하지 않았다. 대학부라는 이름 아래에서 그저 한 명의 참가자일 뿐이라고 여겼다. 그러나 단체 입장 순간 카메라의 움직임이 달라졌다는 사실을 느꼈다. 시선이 몰리는 감각은 설명하기 어려웠다. 마치 공기가 살짝 바뀌는 느낌이었다. 그녀는 그 시선을 피하지 않았다. 오래 연습해온 태도였다. 자기소개 차례가 왔을 때 길려원은 간호학과 재학생이라고 말했다. 그 말에는 자부심도 망설임도 섞여 있었다. 그리고 이어진 트로트 입문 계기에 대한 질문. 그녀는 잠시 숨을 고른 뒤 솔직하게 말했다. 이 자리에 계신 분 때문이라고. 박지현의 이름을 꺼내는 순간 스튜디오의 공기가 한 번 더 흔들렸다. 웃음과 놀라움이 섞였지만 길려원의 표정은 변하지 않았다. 그 말은 팬심의 고백이자 자신의 출발점을 밝히는 선언이었다. 노래가 시작되자 모든 것이 정리되었다. 김용임의 곡은 쉽지 않은 선택이었다. 경쾌하지만 결코 가볍지 않은 노래. 첫 소절에서 그녀는 과하지 않게 곡을 잡았다. 숨을 길게 쓰지 않았고 꺾음은 절제했다. 기술보다 감정의 흐름을 먼저 세웠다. 노래는 점점 공간을 채웠고 스튜디오의 소음은 사라졌다. 그 순간 길려원은 관객이 아니라 할머니를 떠올렸다. 병실에서 불렀던 노래의 감정이 자연스럽게 겹쳐졌다. 노래가 끝난 뒤 박수는 예상보다 늦게 시작되었다. 모두가 잠시 머물러 있었기 때문이다. 마스터들의 평가는 빠르게 이어졌다. 현역 같다는 말, 누구도 흉내 내지 않은 목소리라는 평가, 원곡자의 애정 어린 시선. 그러나 그보다 인상적이었던 것은 길려원의 반응이었다. 그녀는 크게 웃지도 울지도 않았다. 고개를 숙이고 천천히 숨을 내쉬었다. 마치 한 구간을 무사히 건넜다는 안도처럼. 그 순간 이후 온라인은 빠르게 반응했다. 클립은 반복 재생되었고 박지현을 언급한 장면은 짧은 영상으로 퍼져나갔다. 그러나 관심은 단순한 화제에 머물지 않았다. 간호학과 학생이라는 정체성, 할머니와의 이야기, 절제된 무대 태도는 사람들에게 길려원을 하나의 인물로 인식하게 만들었다. 누군가는 그녀를 제이의 누구라고 불렀지만 많은 이들은 굳이 비교하지 않았다. 이미 다른 이야기였기 때문이다. 방송이 끝난 뒤 길려원의 일상은 크게 달라지지 않았다. 다음 날에도 그녀는 병원으로 향했다. 환자들을 돌보며 노래 이야기를 꺼내는 사람들에게 웃으며 답했다. 그 웃음 속에는 여전히 조심스러움이 있었다. 무대는 시작에 불과하다는 것을 그녀 자신이 가장 잘 알고 있었기 때문이다. 그러나 한 가지는 분명해졌다. 그녀는 더 이상 혼자 노래를 부르지 않는다는 사실. 무대 위에서의 선택은 이제 많은 사람들과 이어져 있었다. 그리고 그 밤 이후 트로트를 바라보는 시선에도 작은 변화가 생겼다. 젊은 세대에게 낯설게 느껴졌던 장르는 한 사람의 이야기를 통해 다시 숨을 쉬기 시작했다. 길려원은 그 변화의 한가운데에 서 있었다. 의도하지 않았지만 분명한 흐름이었다. 그녀의 무대는 기술의 과시가 아니라 삶의 연장이었고, 그래서 설득력을 가졌다. 그 설득력은 숫자로 설명되지 않았다. 조용히 그러나 깊게 사람들의 마음에 스며들었다. 이야기는 아직 진행 중이다. 그러나 첫 무대에서 길려원이 보여준 것은 단순한 가능성이 아니라 방향이었다. 노래를 통해 무엇을 전하고 싶은지, 왜 이 자리에 서 있는지에 대한 분명한 태도. 그 태도는 다음 무대를 기다리게 만드는 가장 큰 이유가 되었다. 그리고 그 이유는 무대가 끝난 뒤에 침묵 속에서 더욱 또렷해졌다. 무대의 조명이 꺼지고 카메라가 다른 장면으로 이동한 뒤에도 그날의 여운은 쉽게 사라지지 않았다. 길려원의 이름이 자막에서 사라진 이후에도 사람들은 잠시 리모컨을 내려놓는 채 화면을 바라보고 있었다. 누군가는 방금 본 무대가 무엇이었는지 스스로에게 묻고 있었고, 누군가는 오래된 기억 하나가 조용히 떠오르는 것을 느꼈다. 그것은 단순한 첫 방송의 성공이 아니라 한 사람의 시간이 처음으로 세상과 맞닿은 순간이었다. 길려원의 이야기는 끝난 것이 아니라 이제 막 다른 속도로 흐르기 시작했다. 여전히 그녀는 학생이고 여전히 병원으로 향한다. 화려한 무대와 반복되는 일상 사이에서 그녀의 하루는 크게 달라지지 않았다. 그러나 분명 달라진 것이 하나 있다면 이제 그녀의 노래는 혼자만의 것이 아니라는 사실이다. 누군가의 병실에서 불리던 노래가 스튜디오를 지나 수많은 거실로 흘러 들어갔다. 그 이동은 빠르지 않았지만 단단했다. 사람들이 길려원에게서 느낀 것은 신인의 설렘만이 아니었다. 그녀가 노래를 대하는 태도, 삶을 선택하는 방식, 그리고 말하지 않아도 전해지는 망설임과 책임감은 요즘 오디션 프로그램에서 보기 드문 결을 만들어냈다. 그래서 그녀는 단순히 잘 부르는 참가자가 아니라 이야기를 가진 사람으로 남았다. 경쟁의 한가운데에서도 누군가를 이기기보다 자신이 누구인지 설명하고자 했던 그 태도는 오래 기억될 수밖에 없다. 트로트라는 장르는 오랫동안 세대의 경계를 넘어 살아남아 왔다. 그러나 때로는 다음 세대로 건너가기 위해 새로운 얼굴이 필요하다. 길려원은 그 역할을 억지로 맡지 않았다. 그저 자신의 자리에서 자신이 살아온 방식대로 노래했을 뿐이다. 할머니의 시간과 병원의 공기, 그리고 무대 위의 침묵이 한 곡 안에서 자연스럽게 이어졌을 때 사람들은 그 연결을 느꼈다. 그것이 바로 설득이었다. 앞으로의 길은 분명 쉽지 않을 것이다. 더 많은 무대, 더 치열한 평가, 그리고 선택의 순간들이 기다리고 있다. 그러나 첫 무대에서 이미 확인된 것이 있다. 길려원은 박수를 받기 위해 노래하지 않는다는 사실이다. 그녀는 누군가에게 닿기 위해 노래하고 그 진심은 언제나 속도를 늦춘다. 그래서 그녀의 무대는 끝난 뒤에도 오래 남는다. 이제 질문은 자연스럽게 남는다. 우리는 지금 하나의 신인을 보고 있는 것일까?
아니면 트로트가 다음 세대에게 말을 거는 방식을 목격하고 있는 것일까? 길려원의 꽃바람은 어디까지 불어갈까? 그 답은 아직 정해지지 않았다. 다만 분명한 것은 이 이야기를 끝까지 지켜볼 이유는 충분하다는 사실이다. 이 기록이 마음에 닿았다면 이 여정을 함께 나누어도 좋겠다. 트로트 뉴스 칠팔구는 그 다음 장면을 계속해서 전할 것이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채널 좋아요, 공유, 구독을 눌러 다음 콘텐츠를 놓치지 마세요. 영상의 내용은 여러 출처에서 수집되었으며 참고용입니다. 항상 정보의 정확성을 확인하기 위해 노력하지만 의도치 않은 오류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유튜브는 의도적으로 허위 정보를 유포하지 않으며 유튜브 커뮤니티 가이드 및 잘못된 정보 정책을 준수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부정확한 내용을 발견하시면 댓글을 남기시거나 문의해 주시면 신속하게 수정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